재성님! 어? 뭐야? 누구야, 연예인이야? 너무 예쁘다.
아, 그, 제 친구요.
어? 친구라고? 너무 예쁜 것 같은데? 너무 괜찮다. 그럼 뭐 혹시 배우하는 친구야?
아니, 그냥 직장인, 직장인.
일반인인데 이런 퀄리티라고? 미쳤다. 다른 사진도 더 있어?
네.
오, 어머, 이 친구 배우하면 너무 좋겠다. 아, 그러지 말고 저기 김 실장님한테 소개 좀 시켜드려봐. 연기는 좀 할 수 있으려나? 음, 실물은 좀 어때?
아, 다 사진빨이에요. 그 보정 되거든요.
아니, 아무리 보정이 들어가도 그렇지. 이 기본판이 괜찮으니까 보정해도 잘 나오는 거지. 기본이 없는데 보정한다고 잘 나올 리가 있나?
어, 이거 보세요.
응? 어, 누구야? 아, 장난하지 말고! <laughs> 이게 같은 사람이라고? 아, 이게 어떻게 같은 사람이야, 이게. 아, 진짜 이게 다 보정이라고, 지금? 아, 내가 이래서 에스엔에스를 안 해. 그냥 허구가 너무 많아. 자기가 잘 사는 것처럼 과시하고 싶고 보여주고 싶고, 근데 또 실상은 그렇지가 않고. 안 그래? 에휴, 누가 그랬잖아. 에스엔에스는 인생을 낭비하는 거라고. 저 낭비야, 낭비.
정민님, 그 어디 좋은 데 갔다 왔더라. 그거 어디야, 거기?
아, <laughs> 아, 거기 강원도예요. 아니, 남자친구가 이벤트 해준다 그래서 주말에 갔다 왔는데, 아, 가서 문제가 좀 많았어요. 아, 홈페이지에서 사진은 예뻤는데 막상 가서 보니까 또 그렇진 않더라고요. 음, 근데 한 번쯤은 가볼만 해요. 사진이 이쁘게 잘 나와요. 나 가볼게. 수고해.